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직거래와 동일 아파트 중복을 제외하고 국민 평형인 삼십 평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광주시 북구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열 곳입니다. 십 위는 각화동 각화동 골드클래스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칠 년으로 팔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이백이 퍼센트, 건폐율 십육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 대인 칠백십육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사억 팔천만 원에서 일억 삼천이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억 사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. 구 위는 각화동 휴먼파크 서희스타힐스 삼십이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칠 년으로 칠 개동 최고 삼십오 층, 용적률 삼백삼십팔 퍼센트, 건폐율 십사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이 대인 구백사십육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사억 팔천만 원에서 일억 삼천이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일월 일억 팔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. 팔 위는 동림동 운암산대광 로제비앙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이십 년으로 팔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이백십오 퍼센트, 건폐율 십팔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칠 대인 오백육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오억 육천만 원에서 일억 삼천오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팔월 삼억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. 칠 위는 신용동 한양 수자인 리버뷰 삼십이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사 년으로 십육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백구십구 퍼센트, 건폐율 십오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일 대인 천이백오십사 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육억 이천만 원에서 일억 삼천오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사월 이억 구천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. 육 위는 본촌동 힐스테이트 본촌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구 년으로 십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이백이 퍼센트, 건폐율 십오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 대인 팔백삼십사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육억 천육백만 원에서 일억 육천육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사월 이억 사천사백만 원이었습니다.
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. 오 위는 각화동 힐스테이트 각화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칠 개동 최고 삼십일 층, 용적률 삼백구 퍼센트, 건폐율 십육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육 대인 칠백사십 세대 준신축 주상복합입니다. 최고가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팔천팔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칠백만 원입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. 사 위는 신용동 첨단 지에스자이 이 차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이 년 오 개동 최고 이십사 층, 용적률 이백이십사 퍼센트, 건폐율 십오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이 대인 오백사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사월 이억 칠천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. 삼 위는 연제동 힐스테이트 연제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이십 년으로 십칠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백팔십사 퍼센트, 건폐율 십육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 대인 천백구십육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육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이천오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사월 이억 팔천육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. 이 위는 신용동 첨단이지구 호반베르디움 일 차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사 년으로 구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백칠십팔 퍼센트, 건폐율 십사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이 대인 육백삼십오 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칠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이억 육천팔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육 년 유월 이억 팔천칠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. 일 위는 신용동 첨단이지구 중흥S클래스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오 년으로 십삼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백팔십사 퍼센트, 건폐율 십칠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팔 대인 칠백팔십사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팔억 칠천만 원에서 삼억 칠천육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구천사백만 원입니다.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사월 삼억 칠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오억 천만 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